우와. <laughs> 눈이 엄청 많이 왔다, 정민아.
내가 눈에 약간 밟은 거 좋아해.
안녕하세요, 워킹맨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정민이랑 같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느끼려고 밖에 나왔습니다. 눈이 뽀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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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네요.
이 느낌 좋아. 밟은 거.
호수공원에 나왔는데 호수공원에 물이 얼어가지고 그 위에 눈이 쌓였어요.
오리 못하네.
그래서 정말 너무 이쁘네요.
오리.
오리 못 타? 오리 내년 여름에 타자.
오리는 준비됐어.
정민아, 화이트 크리스마스. 여보! <laughs> 정민아.
내가 좋아해.
<laughs> 눈 밟는 거 좋아? 엄마 안녕. <laughs>
라면 먹자, 라면.
그래. 와, 근데 호수가 이렇게 얼었어.
와,
그 밑에 우리 가을에 왔을 때 여기에 비단잉어랑 살았었잖아.
음, 여기 내려 사람 있었나 봐. 그치?
아, 눈 던진 것 같아, 눈.
눈이야?
그런데 그럼 잉어랑 다 밑에 숨었겠다.
어,
그냥 하얀색이네.
예쁘다.
정민아, 라면 먹으러 가자. 라면 먹으러. 엄마. <laughs>
안녕.
와.
오, 털이 엄청 예쁘다.
이거 무슨 오리야 이거?
일로, 일로. 응. 안녕.
라면 뭐 먹지? 오빠는 진짬뽕? 이거를 오, 신기하다.
왼쪽은 내 거야? 아니, 오른쪽?
이게 오동통.
어, 오빠 거는 괜찮고.
여보가 주문한 오동통면. 이게 이거고, 이게 진짬뽕.
음, 한강에서 먹던 거 생각이 났네.
와, 팔팔 끓습니다. 여보, 베트남에도 이거 있어? 이 라면 끓이는 기계. 아, 베트남에 이거 가져가서 팔까? 와, 팔팔 끓는다. 진짜 팔팔 끓는다. 와우, 완성! 이곳에 앉아가지고 편의점에서 정민이는 잠시 유모차에 있고 저희는 맛있게 라면을 먹겠습니다. 오늘은 라면하고 김밥, 그 다음에 추억의 메추리알을 먹으려고 합니다.
오빠 라면도 먹어볼래?
추억의 메추리알.
맛있어.
메추리알 맛있어?
아, 맛있어.
오빠 고등학교 때, 아, 중학교 때구나.
응.
편의점에서 이거 맨날 사 먹었어.
아, 진짜? 맛있어.
학교 끝나고 편의점에서 컵라면이랑 삼각김밥이랑 방금 그 메추리알
응. 한번 먹어봐.
그렇게 3개 사가지고는
그럼 먹어.
학교 끝나고 맨날 그렇게 먹고 학원 갔어.
아, 진짜? 메추리알만 먹고, 그 라면이랑 먹어.
아니, 컵라면이랑 삼각김밥이랑 메추리알 이렇게.
어,
근데 오빠 어렸을 때는 이렇게 5개씩 안 들어있고 메추리알 하나에 3개 들어있었지.
왜? 조금만 들어가네.
이거는 너구리랑 좀 맛이 비슷하다.
진짜 맛있다.
아빠 먹는 거 맛있나 봐. 맛있어 보여. 한 입 줘. <laughs> 주정이 한 입 주라고.
정민이도 줘? 거의 다 먹었어. 정민이도 라면 먹고 싶어?
한 입 더 먹어.
응. 여보 다 먹어. 정민이 표정이 엄청 먹고 싶은가 봐.
어, 이따가 우유 줄게.
근데 애기가
응.
진짜 빨리 큰다.
금방 크지.
정민이가 7월 8일 날 태어났고 오늘이 12월 25일인데 벌써 이만큼 컸습니다. 그런데 엄마가 옆에서 라면 먹고 있으니까 엄청 먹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
와.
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장소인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호수공원 바라보면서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또 2층에는 카페가 있어요. 정민아, 아빠가 눈사람 만들어 줄게. 정민아, 눈사람 만들자. 눈사람. 여기 많네.
안 차가워?
지금은 안 차가운데 좀 이따 엄청 차가울 것 같아.
정민도 나오고 싶어? 어? <laughs>
아, 차가워. 몸통. 아, 손 차가워.
난로 줄까, 난로?
응?
난로 있는데.
좀 이따가.
못생겼어.
<laughs> 못생겼어? 이쁘지? 정민아, 눈사람. 아빠가 만든 첫 눈사람이다, 정민이. <laughs> 가자. 눈사람 잘 있어.
빠이빠이.
저희는 이제 정민이가 추우니까 이제 집에 갑니다.